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네, 아침에 뵙고 예, 점심에 또 예, 뵙습니다. 오늘 오전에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약속드린 대로 예, 숏포지션 오늘 투표에 의해서 숏포지션 전략 트레이딩뷰에 업로드해 드렸고요. 이게 아, 투표도 예, 제가 한 가지 공지 하나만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투표로 이게 거의 억지로 억지성 반대매매성 숏이어가지고 지금 어차피 추세가 상승 추세가 더 유리하긴 하거든요. 패턴은 깨지긴 했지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반대매매가 될 수도 있어서 이 부분은 실시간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고요. 요즘에 제가 오전 여덟 시부터 그리고 마코님이 저녁 아홉 시 열두 시간 이상을 지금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나 트레이딩뷰 팔로워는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좋아요 개수 참여율은 점점 떨어지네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빨간 날 안 쉬고 하거든요. 다음 주 제가 자리를 비우기도 하고 내일 전국 도시 지방선거 쉬겠습니다. 예, 마코님도 같이 쉴 예정이니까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 정보가 좀 필요하시면 응원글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힘이 나서 할 텐데 예, 좀, 어, 불필요하다라고 판단되시면 쉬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복귀 내용 간단하게 진행하고 오늘 분석글 설명드릴게요. 네. 오월 삼십일 어제 뉴트럴 전략, 투표로 인해서 뉴트럴 전략이었고요. 하단에 갭 구간 발생했었고, 예, 어, 움직임 나오기 전인데 어떤 움직임 나왔는지 리플레이 버튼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네. 어제는 보라색 parallel line을 따라 예, 오늘 실시간 방송 어제 저녁 어제부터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이라 생략하고요. 보라색 지선 이탈 없이 숏포지션 진입 구간 짧게 익절 또는 짧게 손절 진행하고 마무리됐습니다. 최대 top 구간까지는 아니고 보라색 저항선에서 좀 애매한 자리, 이거 뭐 top 구간 뭐, 뭐 작은 차이로 터치 못했는데 우선 우상향 슈팅 이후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자리 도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분석을 하다는 코멘트로 정리를 항상 해드리고 있으니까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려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현재 상황이고요. 나스닥은 무시합니다. 이제 예, 나스닥은 무시하고 현재는 삼십 분 한 시간, 네 시간, 일봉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가 진행 중이고요. 현재 제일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서 하단에 비트가 혼자 단독으로 쐈고 쏜 구간이 일봉 차트 저항선입니다. 일봉 차트 저항선부터는 이제 상승 추세가 연결될 수 있고 상방으로는 top 구간 예, 삼십사 케이 오전에 얘기 드렸었죠. 삼십사 케이까지 열려있는 이런 자리에 아직 패턴도 다 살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하단에 갭 구간은 이십팔 점 팔 점 칠 케이 여기가 정상적으로 돌아와야 되는 자리인데 오늘 사실상 어제는 상승 패턴 표시해드린 데서 반등이 나왔죠. 오늘도 상승 패턴이 두 개 정도가 살아있습니다. 보라색, 초록색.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살짝만 위로 쳐줘도 상승 추세가 연결돼요. 지금 숏포지션 어제 진입하시고 이제 좀 물린 분들도 계시고 좀 괴로워하신 것 같아서 제가 오전은 따로 교육까지 진행해드렸는데 보실 분들만 보시고요. 일단은 숏포지션 진행 중 갭 구간 덕분에 물리거나 손, 좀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여기에 여기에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가능성은 높진 않아요. 예, 현 위치에서 아직 패턴 자체가 깨지고 시작해야 되는데 어제 패턴이고 그 다음 패턴이 여기에서 반등하고 마무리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기에서 전략대로 간다고 하더라도 초록색에서 마무리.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면은 빨간색, 보라색 내에서 횡보장 마무리. 두 번째로 이탈하더라도 초록색 지지선에서 마무리 될 수 있거든요. 그럼 내일 이후에 이제 좀 어느 정도 갭 구간 되돌림 나오거나 올려주거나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패턴도 전부 다 살아있고 삼십 분 차트, 한 시간 차트, 네 시간 차트 양호도 두껍습니다. 그 상승 추세 진행 중이고 MACD 시그널 자체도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현 위치에서 계속 횡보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사실상 정상적으로 한 방에 떨구려면 사, 육, 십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현재 위치에서 거의 어, 삼천 불 정도를 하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현실적인 수치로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우선은 여기에서 이 구간, 이 구간에 따라 손절가 수정으로 한번 운영 잘 해보시길 바라고요. 현 위치에서 위로 살짝만 쳐주면 한 시간 데드 크로스 각인 되는 듯 하는데 어제도 각인 되는 척 했다가 눌러주는 척 했다가 다시 올렸죠. 근데 다음 패턴은 일단 보라색, 보라색 지지선이 되는 거고 현 위치에서 기존 어제 상승 패턴 삼십 분 중앙, 십오 지지 삼십 분 중앙에서 다시 말아 올릴 수도 있다는 부분, 또는 중앙선 터치 안 하고 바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 제가 오전에 실시간 방송에서 남겨드린 대로 유지, 포지션 유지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오늘은 최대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면 전략은 실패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숏포지션 전략에 여러분들 의견 존중해서 투표 내용 그대로 되게 힘들었어요. 이게 그냥 살짝만 터치해도 실패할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우선 터치하더라도 여기서 전고점 돌파 안 하고 하락 파동 만들면서 이런 형태의 보라색 마무리 될 수도 있어요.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늘색 parallel line은 어제 한번 반등이 나왔던 자리라서 다음 패턴 자리 여기에서 빨간색 저항선 마무리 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는 여기에서 하락 좀 약간 보라색 지지선 훼손시켜주고 하락 파동 만들면서 중앙선 삼일이사공 그래서 숏, 여기서 아래 꼬리로 쭉쭉 밀리면 새벽까지 밀리면 갭 구간 되돌림 나오고 어느 정도 강한 반등이면 제일 좋거든요. 가능성이 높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원칙 매매 손절가 필수로 안전하게 운영하시면 좋겠고요. 빨간색 저항선, 오늘은 숏포지션 전략이니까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면 싫어하는 표정. 예. 그리고 제일 진파랑 지선 도달하면 오늘의 타겟이기 때문에 웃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거래소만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보라색 지지선 현 위치에서 상방으로 가는지 하방으로 가는지 좀 더 체크해 보시고, 한 시간 데드 크로스 나오려면 한 시에서 두 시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네. 계속 횡보해 주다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 움직임도 나올 수 있는데 오늘 뭐 휩소 조건도 아니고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지금 현물거래소 운영하시는 분들은 손절가 기준으로 보시고 또는 롱 포지션 진입 타이밍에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저는 잠시 후 예, 멤버십 분들 주식 관련 그리고 멤버십 방송 진행할 예정이고, 최종 코멘트는 멤버십 분들 카페 우수 멤버분들 저녁 아홉 시에는 마동석 코인님께서 분석글 내용 그대로 토대로 방송해드릴 예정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방송 예, 시청하시면 됩니다. 오늘 전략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만 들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